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7월 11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이 비만 치료제가 전 세계적으로 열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비만 치료제가 미래에는 이 심장병, 비알코올성 지방간염, 이 퇴행성 뇌질환 영역에까지 이 비만 치료제를 활용할 수 있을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. 우리 국내 주식에도 이 비만 치료제 기업들의 경쟁이 계속되고 있는 와중에 이 샤페론이 오늘 엄청난 호재가 나왔습니다. 이 샤페론이 먹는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 개발에 성공을 하면서 이 전 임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이 개발 제형은 경구 제형으로 먹는 비만 치료제 개발을 목표로 전 임상 단계를 진행한 것으로 보인다는 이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20% 급등이 나오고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실 이 샤페론이 오늘 호재 말고도 최근 계속해서 이 좋은 소식이 나와주면서 이 주가 상승을 좀 견인을 하고 있었는데요. 사실 이 샤페론은 상장 이후에 거의 이 10분의 1 토막난 종목이었습니다. 이 샤페론은 2022년 10월 19일 이 공모가 5,000원에 이 상장을 했고 이 최고가 11,600원까지 갔었으나 계속 이 내리막길만 걷다가 결국 지금은 이 현재가 1,000원대에 머물고 있는데요. 최근까지도 이 투자자들에게 원성을 사고 있는 주식이기도 했습니다. 이 샤페론의 유동성 확보 방안과 이 사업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면서 이 주가가 곤두박질을 쳤는데, 특히 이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면서 최대 주주인 이 성 대표가 주주 배정을 포기했고 이 상장 이후에 일부 임직원들이 잇따라 회사를 좀 나간 상태입니다. 그럼 샤페론 이대로 끝나는 걸까요? 자, 유상증자 이후에 지분율이 희석된 상태에서 이 성 대표의 지분율은 19.9%에서 15%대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6월 21일 이 신주 인베스트먼트라는 이 새로운 이 2대 주주가 나타나면서 유상증자 배정으로 주식 이 400만 주 거의 한 13%가량을 취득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지분 목적에 대해서는 이 단순 투자라고 기재를 했으나 이 최대 주주와도 이 지분율이 2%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경영에 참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일각에서는 이 성 대표가 이 오는 10월 2년간의 보호 예수 기간이 끝나면 경영권 지분을 팔고 이 떠날 가능성도 제기를 하고 있지만 회사 측에서는 가능성을 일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저희와 같은 이 일반 투자자들은 이것이 이 사측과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 건지 이 아닌지는 판별할 길은 없습니다. 다만 이 신주 인베스트먼트의 이전 투자에서 앞으로 방향에 대한 힌트를 얻을 뿐입니다.
이 신주인베스트먼트, 이 신주홀딩스는 2020년 1월 22일에 이 금호전기를 인수했고 지금도 대주주로 있는 상태입니다. 이 대주주가 신주홀딩스로 바뀐 이후에 3자 배정, 유증, 이 refixing, 콜 옵션 등을 통해 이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이 14%에서 무려 36%로 높아졌습니다. 이 네모 박스 안에 있는 차트의 흐름이 금호전기의 대주주가 이 신주홀딩스로 바뀔 때쯤을 전후한 차트입니다. 차트가 아래로 끝없이 곤두박질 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하락분을 모두 메꿨고 결국 급등이 나왔습니다. 이 금호전기에서 보여준 흐름을 이 샤페론에서도 재현할 수 있을 것이란 생각도 들면서 이 계속 적자를 기록했던 이 샤페론이 이번 호재로 인해서 승승장구할 수 있을지 흐름 계속 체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 샤페론을 매수하신 분들 혹은 이미 이 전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지금까지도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 누르시고 문자로 6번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각 문의 내용에 맞게 말씀드릴 거고, 자, 이제 문의 주신 분들에 대한 혜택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일단 주식 쪽집게라는 이 전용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. 당연히 비공개로 진행이 되는 방이고요. 최근 수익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이 7월 8일 이번 주 월요일에 이 재룡산업을 종가 금액으로 진입을 했고, 바로 다음 날 이 재룡산업 10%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매수가 대비 10% 이상 수익을 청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이번 주 화요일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2,550원 부근으로 단타로 진입을 했고요. 바로 당일 2,700원 이상까지 큰 급등이 나오면서 이 매수가 대비 거의 똑같이 10%대 수익을 청산하고 나왔고요. 거의 이틀 만에 20%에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리고 나왔습니다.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주신 분들 이 샤페론에 대한 대응 방법 말씀드리면서 이제 저희가 진입할 종목도 알려드리면서 좀 같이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